가산명사와 불가산명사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말에는요, 세다 안 세다의 개념이 없어요. 일단 뭐 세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 가산명사, 불가산의 명사가 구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특히나 이런 부분을 조금 어려워하시는데, 영어의 명사는 셀 수 있는 가산명사이거나 셀 수 없는 불가산명사여야만 한다라는 걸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일단 잠깐 제가 개념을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가산명사하고 불가산명사. 셀 수 있다, 셀 수 없다란데 그럼 어떤 특징이 있겠느냐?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일단 가산명사부터 갑시다. 무슨 명사? 가산명사, 즉 셀 수 있는 명사는요. 상식적으로 어떤 명사를 우리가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쭉 셀 수 있다, 없다? 있다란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라는 하나짜리 무슨 수와 단수와, 그렇죠? 두 개 이상 단수의 반대말 여러 개의 수를 무슨 수라 그러죠, everyone? 복수가 존재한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셀 수 있는 가산명사는 반드시 뭐 아니면 뭐의 형태로 존재한다? 단수 아니면 복수인데 도대체 단수는 어떻게 만드느냐? 명사 앞에 뭐를 붙여줘요? a나 an을 붙여주는 거죠. 하나짜리라는 걸 언급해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복수는 어떻게 만들죠? 명사 뒤에 s나 es를 일반적으로 붙여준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대표적인 가산명사, 예를 들어서 책상이라는 단어는, desk라는 단어는 대표적으로 셀 수 있는 명사거든요. 따라서 이제 그냥 desk는 문법적인 오류란 얘기입니다. 책상 하나라는 뭐이거나 a desk이거나 책상 여러 개를 나타내는 desks가 되셔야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의 s가 붙는 형태죠. 그래서 복수 형태 desks까지 정리를 해드릴게요. Alright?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가산명사는 반드시 뭐 아니면 뭐의 형태로 존재한다? 단수 아니면 복수다라는 걸 기억해 주시면 돼요. 그렇다면 불가산명사는 뭔데? 무슨 개념인데? 그렇죠? 불가산명사 같은 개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어떤 명사를 셀 수 있다, 없다? 없다는 얘기거든요. 셀 수 없거든요. 따라서 하나라는 라고도 셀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라는 개념에 a나 an도 이 명사 앞에 붙일 수 있더라, 없더라? 없더라. 절대 붙일 수 없어요. 그 다음에 둘, 셋, 넷 이런 식의 개념도 셀 수가 없기 때문에 둘 이상의 모두 존재하지 않아, 여러분? 복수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무슨 명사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불가산 명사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단수의 a나 an도 붙일 수 있다, 없다? 없더라. 그쵸? 그 다음에 두 개 이상의 모두 존재하지 않아? 복수도 존재하지 않아요. 따라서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대표적인 불가산 명사, 4천만의 불가산 명사죠. Water, 물, 못 세잖아요. 그쵸? 그래서 물이 하나 있어서 a water 할 수 없고요. 물이 아무리 많다 한들 waters라고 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영어에서의 명사, 가산명사와 불가산명사를 구별해 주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요런 개념. 그러면 이제 문제는 뭐냐? 아니 그러면 이 설명을 들었다 그래서 우리가 갑자기 이 영어에서 모든 가산명사, 불가산명사를 한꺼번에 취해갈 수 있겠느냐? 그럴 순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오늘의 개념을 바탕으로 해서 일단 토익의 영어적인 개념보다는 영어의 전체적인 개념이라기보다는 토익에서 아주 빈번하게 빈출되는 그런 가산명사와 불가산명사 몇 개만이라도 잡아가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재 72페이지 바닥에 보시면요. 왼쪽에는 셀 수 있는 가산명사를 모아놨고요. 오른쪽에는 셀 수 없는 불가산명사를 모아놨습니다. 따라서 왼쪽에 있는 아이들 일단 몇 가지만 제가 해드리면, 자, 이제 합의라는 명사도요. agreement라는 합의, 협의라는 명사도 이제 알고 봤더니 무슨 명사다? 가산명사다. 따라서 이제 agreement 이 자체는 문법적인 오류가 있고요. 하나라는 뭐이거나 an agreement이거나 복수 형태 뭐로 기억하자? agreements로 기억해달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가산명사는요, 제가 저는 시간 관계상 다 해드릴 수는 없지만 여러분 앞에 a나 an을 붙이시거나 혹은 뒤에 s나 es를 붙인 단수나 복수 형태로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대표적인 단어들 뭐 discount나 할인이나 price나 혹은 refund, 가격, 환불 이런 어떤 가격적인 부분들 죄다 셀 수 있는 명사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 price, a refund, a discount 이런 개념이 되셔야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대표 직원, 대표나 직원에게 해당하는 이 representative라는 단어도요. 대표적인 가산명사로서 a representative이거나 representatives라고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모든 명사들 마찬가지입니다. A result, results 되겠고요. A standard 혹은 standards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a statement 혹은 statements, 보고서, 명세서를 나타내고요. A workplace 혹은 workplaces. 지금 이게 다 무슨 명사니까? 가산명사니까 반드시 뭐 아니면 뭐의 형태다? 단수 아니면 복수 형태로 존재해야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오른쪽에 나와 있는 불가산명사 여러분의 별표를 빵빵빵 쳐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뭐 빈도적으로나 여러분이 또 이렇게 어려워하시는 거나 얘네들이 조금 더 어렵게 생각하시니까요. 하지만 불가산명사는요, 정말 나오는 애들이 빤합니다. 일단 여기에는 10개 정도만 외워주신다면 여러분 불가산명사 성공하시는 거예요. 갑시다. 접근 출입이라는 access 셀 수 없고요. 충고 조언 advice 역시 셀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수화물 baggage와 오른쪽 칼럼에 있는 luggage도 한꺼번에 외워버리자고요. 동의어니까. 그래서 baggage, luggage 수화물 셀 수 없는 불가산명사. 그 다음에 장비, equipment, 가구라는 명사, furniture 죄다 셀 수 없다라는 거. 그 얘기는 앞에 a나 an을 붙일 수 있다 없다? 없고요. 두 개 이상의 복수 형태인 s나 es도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걸 다시 한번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오른쪽에 나있는 정보, information, 대표적인 불가산 명사입니다. An information 이런 표현은 없고요. informations 이런 표현 가능하지 않습니다. 왜? 간단하지. 불가산 명사니까.
그 다음에 news, 그 다음에 staff, stationery 이런 단어들이 죄다 무슨 명사다? 불가산 명사다라는 걸 기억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불가산 명사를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Access, advice, baggage, luggage, equipment, furniture. 자꾸 따라오세요. Information, news, staff, stationery. 이런 명사들은 무슨 명사? 불가산 명사, a나 an 붙일 수 있다, 없다? 없고요. 그 다음에 SIS의 복수 형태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냥 단수의 형태로만, 단수는 아니야. 어떤 단어가 명사가 단수가 된다는 건 그 앞에 a나 an에 하나의 의미를 붙여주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불가산 명사는 단수 형태로 존재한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연습 문제는 빠르게 풀어볼게요. 01번에 나와 있는 access냐 accesses냐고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이거는 일단 우리가 무슨 명사로 접근, 출입, 이용이라는 access 불가산 명사 s나 es 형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A에 나와 있는 access가 정답. B의 02번은요. furnitures냐, furniture냐. 가구라는 furniture 무슨 명사였죠? 불가산 명사였잖아. 따라서 furnitures 존재하지 않습니다. furniture 정답이 되겠고요. 03번은요. 충고라는 단어 무슨 명사였죠? 가산명사, 불가산명사. 불가산명사였잖아. 따라서 advices는 가능하지 않고요. advice가 존재합니다. 04번 a month냐, month냐. 그렇죠? 시간에 대한 거 가산명사입니다. 따라서 한 달은 month가 아니라 a month가 되셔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한 달 동안 for a month, for one month 이런 개념으로 받아주시고요. 그래서 month나 day나 year 이런 시간명사 죄다 가산명사라는 걸 기억해 주시고요. 05번은요. 수화물을 나타내는 단어 luggage, baggage 무슨 명사에서 대표적인 불가산 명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luggages 가능치가 않습니다. 저 luggage 1초 문제 되시는 거고요. 06번 합의, 협의라는 명사는요. agreement 아니라 우리가 an agreement라는 무슨 명사로 제가 아까 짚어드렸습니까? 가산 명사로. 따라서 여기서도 정답은 agreement가 아니라 an agreement고요. 앞에 나와 있는 reach 동사까지 밑줄 쫙 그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reach an agreement 다 같이 reach an agreement 어떤 합의나 협의에 도달하다라는 하나의 토익이 좋아하는 동사구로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하나의 덩어리예요. 합의에 도달하다 reach an agreement. 그냥 자연스럽게 자꾸 잡아가시면 우리가 reach agreement라고 외우지 않았잖아요. 어떻게 외웠어요? reach an agreement라는 an이라는 부정관사를 붙일 수 있는 agreement는 가산명사구나. 이렇게 거꾸로 잡아가셔도 된다는 얘기.